샬롬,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28장 1절, 2절, 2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아멘. 우리는 지금 민수기 말씀을 보고 있어요. 오늘 28장부터 30장까지는요, 모든 규례와 절기에 관한 교훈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28장은 세 가지 절기를 언급하는데 상번제, 그리고 유월절, 그리고 칠칠절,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상번제가 뭐냐면요, 매일 아침과 저녁에 드리는 제사를 상번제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에게 제사를 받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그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였습니다. 구약에 3대 절기가 있습니다. 그 두 절기가 오늘 나오고 내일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유월절입니다. Passover, 우리 잘 알죠? 하나님께서 애굽에게서 구원하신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유월절을 지키라 이렇게 명령하셨고요. 두 번째로 칠칠절이라고 부르는데 나중에 예수님이 신약에 와서는 오순절이라고도 부르기도 했습니다. 유월절이 지나고 나면 초실절인데 초실절로부터 50일째 되는 날 밀수확의 첫 열매가 드려지는 그 절기, 그 시간이 바로 이 칠칠절입니다. 그리고 초막절이죠. 이 수장절, 장막절이라고도 부르는데 출애굽 당시 40년 광야 생활을 지켜주신 것에 대한 감사죠. 추수감사절 뭐 이렇게 좀 이해하면 더 훨씬 쉽습니다. 이 구약의 절기는요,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문자적으로 지키는 것을 폐지됐죠. 우리가 지금은 유월절을 따로 지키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부활절, 성탄절은 지키는데 이 절기들이 지금은 문자적으로만 지키게 됩니다. 안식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안식일을 지키라. 이 안식일을, 그날의 예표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안식일의 주인이 오셨어요. 부활하신 그 부활절을 문자적으로 지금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우리는 그 부활하신 날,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주님의 날로 이렇게 지키고 있죠. 이 구약으로 중심으로 지키는 종교들, 유대교나 또는 뭐 안식교 이런 교들은 절기의 개념이 신약의 그 사건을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대로 지킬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게 되거나 또 잘 이해하지 못할 때 기독교를 마치 구약을 무시하는 종교가 아니라 이 구약은요, 우리 기독교는 성취된 율법을 믿는 것, 그것이 구약이죠. 신약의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서 구약의 절기는 어떻게 보면 그 문자적 지킴이 아니라 우리가 그 속에 담겨져 있는 뜻을 알기 원하고 그 뜻을 우리가 배우는 것입니다. 절기에서는 반드시 제물이 필요하죠. 신약에 와서는 그 제물이 예수님이 자신이 유월절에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그런 이후로는 우리가 구약에 대한 부분들이 약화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됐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구약에서 많은 제물들, 제사할 때 이 제물들이 지금은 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짐으로, 물론 헌금만 그 돈의 개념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 우리의 몸이 헌물이 되죠. 신약에 와서 주시는 말씀, 그러면 이 구약에 있는 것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가, 이런 말씀을 우리가 예전에 그 매일의 묵상에서 봤던 고린도 후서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9장 7절에 보니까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꾸 드려라 드려라 그러는데 이 드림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를 우리가 자세히 보면 됩니다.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앤디 스탠리 목사님의 헌금의 기쁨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 책에 보니까 수동적으로 헌금하거나 죄책감 때문에 헌금하지 마십시오. 이 본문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요. 좋은 헌금 계획 네 가지, 이 네 가지를 앞에 P자를 따서 네 가지 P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첫 번째 P가 뭐냐면 Priority Giving. 맨 먼저 드리는 헌금. 하나님 앞에 구별하는 것. 맨 먼저 내가 이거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가 주일 헌금의 액수에 상관없이 주일마다 우리 헌금하죠. 하나님 앞에 내가 내 마음을 헌물에 담아 드립니다. 이런 주일 헌금의 개념이고, 두 번째 P가 뭐냐면요, Percentage giving. 몇 퍼센트. 우리 십일조를 생각하면 좀 쉬울 것 같아요. 이것은 버는 만큼 드리는 헌금이죠. 퍼센트. 사람마다 10%, 이거는 다 액수는 다를 수 있지만 이 퍼센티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 세 번째는 점점 더 드리는 헌금, Progressive giving. 우리 감사 헌금. 내가 다 드렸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드립니다 라고 구별하는 헌금. 한 가지가 더 있다고 하면 특별히 더 드리는 헌금, Promoted giving 이렇게 썼더라고요. 앤디 스탠리 목사님께서 헌금을 내려면, 그런데 이 책의 그 골자가 뭐냐면요, 내가 이거 내고 지금도 모자란 것 같은데 헌금 잘 할 수 있을까라는 우리에게 두려움이 찾아온대요. 이 두려움은 우리의 심리적 감정이라기보다는요, 우리의 믿음에 대한 상태를 다시 한번 우리가 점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 주셨죠. 그것에 대한 구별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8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주세요. 내가 드린다고 어떻게 드릴까 아니라 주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계절이 오듯이 절기가 찾아옵니다. 구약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무거운 짐을 주시려고 절기를 지키고 예물을 드리라고 하셨을까요?
그 의미를 보면 주시려고 하신 것이지 하나님이 뭘 더 뺏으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는 입장으로 우리가 바꿔놓고 생각해 보면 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어요. 그것을 우리는 선물, 은혜라고 말합니다. 절기에서 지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도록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청이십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야기가 쉬울 것 같아요. 이 모든 절기의 그 주된 목적이 하나님 앞에 드림이거든요. 얼마나 기쁘게 드릴 것인가. 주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드리는 것에 대해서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두려움을 없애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그 마음으로 한번 다시 2절 말씀을 읽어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상번제, 매일 아침과 저녁에 드려지는 그 상번제를 설명합니다. 하나님, 내가 아침과 저녁에 주신 것 내가 감사함으로 내가 드릴 수 있습니다. 아침과 저녁에 드리는 매일 우리의 준비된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열납하실 겁니다. 유월절, 칠칠절, 여러 절기들, 3대 절기들 이야기하는데 그 절기에 내가 바칠 게 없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 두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채워주심을 기억하며 기뻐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절기를 허락하셔서 주님의 마음을 잊지 않도록 우리에게 늘 알게 하십니다. 우리가 드릴 것이 없었을 때 예수님이 자신이 친히 속죄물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서 열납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은혜 누리며 그 기쁨 가지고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